신차 구입이 고민 중이세요? 리스를 할까 렌트를 할까 헷갈리세요? 그럴 땐 고민하지 마시고 리스랑 렌트랑으로 연락주세요. 안녕하세요. 리스랑 렌트랑의 이하나입니다. 오늘은 신형 기아 엠블럼을 장착한 차량 이 탄 쏘렌토 엠큐포입니다. 저희 리스랑 렌트랑이 레이를 시작으로 발빠르게 이천이십이 년형 차량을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쏘렌토 출고 차량이 드디어 들어왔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어떤 구성일지 궁금하신 분들 일단 좋아요 누르고 시작합니다. 뿅! 자, 오늘의 차량 옵션 구성 안내를 해드리기 전에 먼저 이 쏘렌토의 트림에 대한 이야기부터 해드릴게요. 쏘렌토는 트렌디, 프레스티지, 노블레스, 시그니처, 그래비티 이렇게 다섯 가지의 트림으로 나눕니다. 이름도 쉽지 않고요. 트림도 많아서 좀 헷갈리실 수 있어요. 자, 오늘의 출고 차량을 놓고 말씀을 드리자면 이 차는 노블레스 등급이고요. 옵션 선택 세 가지가 포인트입니다. 자, 자세한 이야기 전해드리죠. 뿅! 본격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노블레스 트림이잖아요. 사실 이 노블레스 트림의 기본 옵션 잘 구성이 돼 있습니다만 무엇보다도 저한테 옵션 추천을 하라고 그러면 무조건 노블레스 트림 이상으로 권합니다. 왜냐하면 전자식 다이얼 노브 기어가 노블레스부터 들어가기 때문입니다. 그럼 그 아랫사양은 뭐가 들어가냐고요? 레버식이요. 아우, 좀 너무했다. 이거 삼천만 원이 넘는 차인데. 아무튼 여러분, 요 다이얼식이 노블레스부터 들어간다는 거 확인하시고요. 자, 다음 옵션을 안내를 해드릴게요. 드라이브 와이즈 옵션입니다. 육십만 원이 추가되는 옵션이고요. 후측방 충돌방지 보조, 후방 교차 충돌방지, 그리고 안전하차 보조까지 들어갑니다. 요 후측방 모니터가 좌우 깜빡이를 작동하면 요쪽 계기판을 통해서 그 후방 상황을 보여요. 그래서 뒤에 오토바이가 오는지 다른 차가 지나가는지 요게 보입니다. 그리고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는 후진을 할 때 뒤쪽에 있는 물체를 감지를 해서 제동을 걸어주는 장치입니다. 마지막으로 안전하차 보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들이 내려, 딸이 내려. 그런데 뒤에 후방에 뭐 오토바이가 온다, 차가 온다 이러면 알림을 해줘요. 어, 뒤에 차 와! 이렇게 차가 알려주는 겁니다. 그래서 가족이나 내가 태우는 탑승자의 안전을 위한 옵션이기 때문에 뭐 육십만 원이라는 가격을 들여서 이게 다 들어간다면 요거 상당히 유용한 옵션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두 번째 소개해드릴 옵션, 이 차에 들어가 있는 거 구십오만 원을 추가한 스타일 옵션인데요. 얘는 projection 엘이디 램프와 이십 인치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projection 엘이디 램프는 간단하게 빛을 모아가지고 멀리 쏴주는 기능이에요. 잘 보이겠죠. 그리고 이십 인치 휠은 이 차 사이즈 대비 밸런스가 딱 잘 맞는 이십 인치 휠이 들어가는 것도 차에 어울리지만 거기에다 플러스 컨티넨탈 타이어로 고급 타이어로 변경된다는 점도 한몫합니다. 구십오만 원이 아깝지 않은 옵션이죠. 자, 다시 한번 구십오만 원이 플러스 됩니다. 뭐냐면 십 점 이오 인치 내비게이션이요. 이 내비게이션뿐만 아니라 뭐가 더 추가가 되냐면요. 외부 공기 유입 방지 제어, 그리고 이 열 safety power window, 운전석 자동 쾌적 제어가 있습니다. 일단 내비게이션은 무조건 넣으셔야 되는 옵션이기도 한데요. 거기에다 플러스 뭐냐면 외부 공기 유입 방지 제어. 내가 터널을 들어간다 그러면 얘가 외부 공기 차단해주고 내외부 공기 자동으로 조절해주는 옵션이고요. 나도 모르게 어 앞유리가 지저분해 해가지고 워셔액 쏠 때 이거 워셔액이 사람 몸에 그렇게 안 좋답니다. 그런데 그때도 차단을 지가 알아서 해줍니다. 자, 운전석 자동 쾌적 제어는 내 외부 온도를 감지해서 지가 열선 시트, 핸들 열선, 통풍 시트를 자동으로 작동을 시켜주는 옵션이에요. 우리 운전하다 보면 어, 어, 열선 어디 갔지? 통풍 어디 갔지? 이럴 수 있거든요. 참고로 말씀드리면 열선 통풍이 이 옆쪽에 이렇게 나와 있어서 시인성이 굉장히 좋아요. 이런 부분도 저는 디자인적으로 잘 만들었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차에 들어간 세 가지 옵션 소개해드렸는데요. 어, 쏘렌토의 대표적인 중간 사양을 출고를 하셨어요. 그리고 옵션 구성도 고객님께서 딱 적당하게 되게 잘 하셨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가장 효율적인 구성을 원하신다면 오늘의 출고 고객님하고 같은 사양으로 해보시는 것도 추천합니다. 자, 이번에는 여러분이 너무 좋아하시는 출고 스토리 전달해 드릴게요. 실제 출고 차량으로 저희가 촬영을 하고 있거든요. 오늘 차량의 담당자는 리스랑 렌트랑 이재용 팀장입니다. 잠깐만, 이재용 팀장이 입사한 지 얼마 안 됐어요. 한 달도 안 됐거든요. 근데 벌써 몇 대째 출고 영상을 찍는 걸까요? 이 이재용 팀장의 과거를 제가 살짝 물어봤는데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유명한 이 슈퍼카 직수업체에서 근무를 했었더라고요. 아주 굉장히 일 열심히 하고 출고가 지금 줄줄이 이어지고 있는, 와, 근데 입사하자마자 팀장이야. 잠깐만, 팀장 직급 달만합니다. 자, 오늘의 스토리, 시흥에서 분양 사업을 하시는 고객님이세요. 원래는 현대 투싼 모델 출고를 원하셨어요. 그런데 현대 투싼이 요즘 빠른 출고가 불가능합니다. 근데 저희는 아, 예, 빠른 출고 안 됩니다. 죄송합니다. 이러지 않아요. plan B, plan C를 고객님과 같이 찾거든요.
고객님, 요렇게 해서 기다리는 건 어떨까요? 요렇게 쏘렌토로 변경해서 즉시 출고하는 건 어떨까요? 플랜 B, C를 모두 제시를 하고 함께 상담을 한 끝에 쏘렌토로 변경해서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자, 그리고 이게 렌트 차량이기 때문에 승인 부분에서도 쉽지 않은 부분이 있습니다만 고객님과 함께 계속 상의하고 상담해 가면서 어, 기분 좋은 승인 결과까지 얻어냈습니다. 자, 오늘의 진행 금융사는 오릭스 캐피탈이에요. 다른 업체에 먼저 승인을 한번 내봤는데 그거보다 더 조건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오릭스 캐피탈로 변경을 했습니다. 저희 리스랑 렌트랑은요, 무작정 저희에게 유리한 업체만 선정해서 보여드리지 않습니다. 고객님 상황 고려하고요. 고객님과 충분히 상담해서 좀 더 좋은 조건으로, 좀 더 함께 잘 살 수 있는 조건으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어요. 여러분, 무조건 싼 견적 좋죠. 하지만 고객님의 상황을 충분히 고려한 견적인지, 그리고 앞으로를 봤을 때도 더 좋은 견적인지, 총 납입 금액은 얼마인지, 이런 부분들 꼼꼼하게 따지고 출고하셔야 됩니다. 당장 숫자 몇 개만 보고 출고하시면 절대 안 돼요. 어, 근데 당장 숫자 몇 개도 너무 어려워요 하실 때는 리스랑 렌트랑에 연락주세요. 저희 그냥 빠르게 빠르게 상담하는 업체 아닙니다. 한 분 한 분 맞춤형으로 상담해드리고 출고 도와드리고 있어요. 자, 오늘의 차량 출고 서비스 용품도 기분 좋게 해드렸는데요. 먼저 글라스 틴트에 로데 틴팅 넣어드렸습니다. 자, 글라스 틴트에 로데 틴팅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일반 딜러표 틴팅으로 나가는 그런 저가형 아닙니다. 좋은 틴팅으로 넣어드렸고요. 제가 촬영하고 있는 이곳 킹스카에서 대표님이 직접 시공을 했습니다. 유리막도 넣어드렸어요. 그리고 PPF 생활보호팩도 함께 해드렸습니다. 에스유브이 같은 경우에는 코일 매트 필요하거든요. 좀 와일드하게 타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코일 매트 서비스 넣어드렸고요. 그리고 조말론 방향제 리스랑 렌트랑의 시그니처로 이거 있나 없나 확인 전화 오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혹시 저는 레이 출고할 건데 조말론 방향제 넣어주나요? 네, 넣어드립니다. 시그니처잖아요. 오늘도 저희 리스랑 렌트랑을 믿고 출고 함께 해주신 고객님 고맙습니다. 이 차 타시고 좋은 일 많이 생기시고요. 좋은 곳 많이 다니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도 저희와 출고 함께 하시죠. 리스랑 렌트랑은 언제든지 상담 전화 열고 기다립니다. 자막으로 한 번 더 나가고 있죠. 여러분, 신차 출고할 땐 리스랑 렌트랑 기억하세요. 안녕. 뿅!